다음은 이포. 와, 좋잖아 다. 선생님 믿고 200 출고해도 됩니까? 아니요. 200 출고하지 마세요. 미쳤어요? 아니요. 200 출고하지 마세요. 좋다 정도만 알아두고 사지는 마십시오, 여러분들. 예. 혹시 여기 뉴비분들 계시면 귀 닫으세요, 그냥. 오늘은 그냥 귀 닫고 보세요. 소리 끄고 보세요, 소리 끄고. <laughs> 제가 뉴비한테는 약을 안 팝니다, 진짜로. 예. 진짜 성심성의껏 알려드려요. 질문하시는 거 있으면. 여러분들도 뭐 알잖아, 200 어떤지. 내가 이렇게 말해도 알잖아. 안 사는 거 알잖아. 근데 이뽀도 진짜 멋져. 약간 미국 탱크라서 그런가 별 겁나 좋아해. <laughs> 치프틴 여기 들어와 있네. 이거 어떻게 못 밀어내나? 이거 들어가서 밀어내면 될 것 같긴 한데. 야, 우리 이포도 세 줄이네. 나도. 아, 안 보면 돼. 어? 저 못 잡나? 저 각 나오는데? 아, 저런 거 쏴줘야 되는데. 야, 쉐리던이 근데 왜 뒤에 있냐? <laughs> 야, 뭔 바샷이 앞이고 너 똥포지? 저 녀석 저거 하는 거 보니까 똥포인데 저거. 어? 바샷이 스팟 띄우고 쉐리던이 뒤라고 있네? 못 맞췄어 근데 문제가. 너님 똥포죠? 똥포 맞는 것 같은데. 어, 똥포 아니네.
아마 반대쪽에서는 이하가 머리만 보일 텐데. 야, 고폭으로 좀 쏴봐라, 얘 좀. 계속 띄워줄게. 바샤 지금 화났죠? 쉴드 뭐하냐. 난리 났다, 저. EBR 저거 견제가 안 돼가지고, 아, 뭐, 못 맞추냐. 아까 많이 떴을 때 잡았어야 되는데. 그래, 고폭이라도 계속 쏴라. 어차피 얘는 도망 못 가거든요. 고폭으로 조지면은 죽일 수는 있거든. 온다, 온다. 나이스. 야우. 이포야, 갈래? 나 간다. 네가 봐줘, 그러면. 가자, 가자. 와, 역시 눈치가 빨라요. 가자 하니까 바로 가네. 역시 잘하는 친구들. 땅, 땅, 그렇지. 어허, 좋아요. 이게 홍콩이 이런 맛이 있거든요. 딱 잘한 친구들은 딱 이렇게 눈치를 주면은 알아서 척척 그냥, 별말 안 해도. 님, 저 역티 좀. 한 발. 한 발 더. 딱, 딱, 딱. 아! 제가 함. 야, 가서 띄워주고, 이제. 이까지 해줬으면. 그렇지, 이 친구 나랑 생각이 똑같네. 그래, 이 정도 해주면 가서 띄워줘야지, 누구가. 아, 이런.
아, 좀 여기 한번 거쳐서 가면 되는데. 여기 친구야, 여기 한번 여기서 뛰어봐봐. 여기서 올라가면 보일 텐데 저거 아마 딱 내밀 때는. 아, 우리 바샥 간다. 도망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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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. 다행. 어? 빗나갔네. 나이스. 아, 그게, 야, 저 각이 씨 저렇게 빗나가네. 보인다. 어어어. 오케이, 내꺼. 사선 안 가리게끔 이렇게 서로 딱 해주고 있죠. 아, 좋아요. 1684가 만피인데 스팟이 한 번도 안 도는데, 야, 블라인드 안 맞았으면은. 600? 600밖에 안 들어가? 어? 여기잖아. 구라핑 누구야? 아, 에임 거기 째고 있는데, 씨. 구라핑 누구야? <laughs> 아니, 이 레오 밑에 찍었단 말이야. 나는 씨, 당연히 저 있는 줄 알았지. 아, 구라핑. 이포의 시대가 올까요? 이포의 시대는 한때 있었어요. 이포가 잘 나갔을 시절에는 그 200보다 약간 더 좋다. 그 다음에 클전에서도 썼었거든요, 이거를. 네. 그런 평이 있었어요. 대회에도 썼었어요, 이거. 제가 그때 대회 그때 그 할 때 이거 썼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상으로. 특정 맵에서.